네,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저는 지금 마산 돝섬 선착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날씨는 더없이 좋고 아주 상쾌하고요. 오늘은 제가 돝섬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돝섬의 도자는 우리 말로 대지라는 뜻인데요. 돼지가 닮았다고 해서 돼지섬이라고 합니다. 원래 형태로 봐서는 돼지가 남서 방향으로 누워있는 형태의 섬을 닮았다고 해서 돼지섬이라고 하는데요. 일반 돼지섬들은 저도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나라의 돼지와 관련된 지명이 한 214곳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이곳만큼만 도시라는 말을 씁니다. 왜 제가 이 섬을 살리면서 고심을 했을 때 스토리를 찾긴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찾아낼까 고민하다가, 아, 도시란 말이 좀 다른 지형에 비해서 좀 색다르구나. 그래서 돛의 비밀을 찾아내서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가락국의 왕 아름다운 여인이 이 터가 좋아서 왕의 품에 안기지 않고 황금돼지로 변했다 해서 황금돼지섬 돝섬이라고도 하고요. 최치원 선생과 관련되어 있는 설화가 있는데 밤마다 이 지역에서 우는 돼지 소리 때문에 시민들이 잠을 못 자는데 화살을 쏘아서 이게 맞췄더니 금빛 소리를 내면서 금빛이 나면서 사라졌다. 그 뒤로부터 제를 지냈더니 아주 조용히 잘 시민들이 살았다는 그런 뜻에서 기원제도 지내고 했는데요. 자, 지금 돝섬에 들어오는 배가 들어오고 있네요. 돝섬 유람선 터미널에서 이곳까지는 약 10분 정도 소요되고요. 오늘은 주말이라서 약 10분 간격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평상시는 정원을 다 채우지만 코로나19 상황이기 때문에 정원을 채울 수가 없고요. 사회적 거리 두기 때문에 절반만 태우고 다닙니다.
자, 어느덧 돝섬의 모습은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하얀 벚꽃, 그 다음에 영산홍이 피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섬 전체가 실록이 우거져 있는 그런 연두색 섬으로 바뀌었습니다. 드론으로 보면 이게 대지 모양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선착장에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볼 수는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분은 페이스북 친구인데 손을 흔들어 주고 가시네요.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송을 보거나 또는 신문 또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만나기 때문에 이렇게 돝섬에 오시는 분들이 인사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오늘 돝섬의 모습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좀 한가롭고 여유로운 모습? 예, 복돼지 섬이라 해서 복을 받기 위해서 많이 오시는데 제가 잠시 후에 실제로 황금돼지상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가 출발하고 나면. 네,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는 갈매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 갈매기들을 볼 수가 없습니다. 갈매기들이 신혼여행 갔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 박수.
사진은 왜 찍는 거예요?
지금 영상 나가고 있어요. 전국에 생중계하고 있어요. 안 나오고 싶으면은 얼굴 피해주면 돼요. 사진 나가도 괜찮아요? 그럼 손 한번 흔들어 봐요. 자, 오늘 돝섬 어땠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잔디광장도 좋지요? 그래도 영상을 찍는데 거부하는 사람들이 없네요. 자, 윤슬 참 예쁘네요. 돝섬. 오전에는 통영 만지도에 제가 있었고요. 제가 한 2시쯤 이쪽에 넘어왔는데 3시 반, 4시쯤 이제 도착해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섬은 그런 것 같아요. 돝섬이나 만지도나 어디 가나 섬이 주는 의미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많은 분들이 저렇게 사랑받고 있는 모습 정말 행복한 사람 같지 않으세요? <laughs> 저 배가 지나가고 나면 또 다른 배가 들어오고요.
고생 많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저 황금돼지를 만지기 위해서 이 돝섬에 오는데요. 제가 원래는 흑돼지였거든요. 황금돼지로 스토리를 만들면서 황금돼지섬으로 만들면서 이제 전국적인 이슈화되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된 겁니다. 이 작은 컨텐츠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일으키는 건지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하게 생각했죠. 저 친구가 뭐 어떻게 뭐 돼지가 뭐 똑같은 돼지인데, 흑돼지하고 황금돼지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 근데 이게 스토리라는 게 좀 중요하죠. 그래도 지금 실시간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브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네.
텔레비전 본 것 같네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열심히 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덕분에 많은 분들 사랑받아서 좋습니다.
예.
와서 돝섬 직접 와서 보니까 좀 어떠세요?
전에보다 많이 좋아졌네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근데 조금 좀, 약간 좀 미비한 게 좀 있네요.
네, 지금 친환경 섬이라서 그런 시설들은 이제 많이 없앴고, 좀 요즘 완전 친환경 섬으로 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겠네요.
네, 네, 환경 위주로 이제 바뀌어가는 섬이 이 섬이거든요.
전에보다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주 뭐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 건의해서 더 좋은 섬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여기는 부부 황금돼지가 있는 장소입니다. 잔디광장, 그 다음에 출렁다리 이게 있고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경 잘 하셨어요?
예.
좀 돝섬 어때요?
좋네요.
정상에 꽃 좀 많이 피었던가요?
예. 꽃 예쁘게 많이.
네, 또 배가 들어오고 있네요. 지금은 약 10분 간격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정상에 꽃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얼마 전에 만들어놓은 소망의 계단이네요. 여기는 반달동산. 봄에 되면 벚꽃이 정말 환하게 피는 곳이에요. 정상 가는 길인데요. 영산홍 예쁘게 폈고 이 길이 참 예뻐요.
이것은 2012년과 14년도에 창원 조각 비엔날레가 이곳 돝섬에서 개최됐는데요. 각각 10점씩 20점이 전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만질 수 있도록 잘 되어 있고요. 다른 곳에 가면 만지면 안 돼 이런 건데, 이 돝섬은 자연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치원길을 비롯해서 매화길, 이런 둘레길이 곳곳에 아주 잘 설치되어 있고요. 와, 모처럼 또 걸어서 그런지 아침에 만지도를 많이 걷다 와서 그런 건지 조금 숨이 찰라 그러네. 네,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정상. 예쁘다. 안녕. 예뻐요. 예쁘다.
아, 개나리 자스민이 많이 이제 떨어졌구나. 오, 향 좋다. 아, 향 좋아요. 오, 향. 이 향을 좀 담아갔으면 좋겠다. <laughs>
이 꽃 이름 뭐예요?
개나리 자스민인데요.
아,
향기가 정말 좋아요. 그 터널 지나가 보세요.
봤어요.
이게 80m 구간인데, 네, 엄청 좋죠.
아, 향 엄청 좋다. 네, 향이 좋다.
와, 정말 이게 아침 저녁에는 향이 진해요.
어, 아, 진짜요.
예.
엄마 향을 맡아봐, 향. 개나리 자스민이에요.
예.
아, 진짜 향 엄청 좋다.
예, 이거 향을 담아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와, 힐링이 되는 것 같다.
이 향만 맡아도 돼요.
아, 진짜.
향 정말 좋죠?
네, 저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너무 좋다.
이 근처에서는 이 터널 여기밖에 없어요.
어,
예, 근데 사람들은 예쁜 꽃 보는데 진한 향에 대한 것을 느끼면 향기 정말 많이 나죠. 예, 이 터널에 주는 강점이에요. 개나리 자스민이요.
아,
예, 한 3주에서 한 달 동안, 4주 동안 이 꽃향기 들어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세요.
자스민 향이 아,
어제 이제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떨어졌는데 정말 이게 명품이에요.
아, 아. 그럼 봄에는 이제 이런 개나리 자스민 향을 맡고 여름에는 뭘 보러 오나요?
벚꽃, 개나리, 진달래, 벚꽃 하나 2주마다 꽃이 한 번씩 피고 지고 해요.
네. 아, 진짜요?
네, 이 꽃이 지고 나오면 이제 영산홍도 좀 올라오고 있잖아요.
아,
좀 있으면 그냥 라일락 올라오고요.
아, 더 올라오네.
그 다음에 이제 장미 올라오고, 나오고, 네, 치자까지 다, 가을에 단풍까지, 12월 달까지는,
아, 아. 그러니까 그 철마다 오면 느낌이 다르겠다.
여기 너무 예뻐요.
네, 2주마다 꽃이 다르기 때문에.
아,
확실히 너무 예쁘다.
예?
한개 핀 여기 너무 예쁘다.
예, 튤립.
예.
저 조금 전 얼마 전까지 저 튤립이 효자 상품이었어요.
아.
정말 활짝 피어서.
그 돝섬에서 거의 여기가 핵심 하이라이트네요.
네, 여기 이제 계속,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그 숲속 산책길하고 조각 작품길이 있어요.
네. 아, 진짜 좋다.
요거는 정말 어디가 내놔도 손색이 없는 곳이에요. 이 꽃 향기만 봐도 되는데 사람들은 보는 것만 만족하는데 이게 보기에는 그렇게 화려하진 않잖아요.
향이
가까이 오면은
근데 벌이 있고 꿀 있다.
그리고 색깔이
팝콘처럼 이렇게 터지는데
향이 너무 나요. 향이.
음.
여기 얼마나 벌이 보세요.
오, 버렸다.
예, 꿀이 많기 때문에.
어, 벌이 있어. 이 벌이, 이게 꿀이 있는가 봐.
예.
어, 그래서 벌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엄청 귀한 거.
어. 예, 그러면.
요새 완전 감사하네.
꽃 벌 본다, 이거.
어, 꿀이 있으니까.